국내 증시가 사상 최고 수준으로 치솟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아직 과열이라 보기 어렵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박상현 아이엠증권 연구원은 이십팔 일 보고서를 통해 코스피 지수가 역사적 사천선을 돌파하며 랠리를 이어가고 있지만 이는 단순한 급등이 아닌 정상화 과정으로 볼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올해 들어 코스피는 약 육십팔 퍼센트 오르며 주요국 증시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말 이후 다른 나라와 비교해보면 여전히 일본 니케이나 나스닥의 상승폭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분석입니다. 박 연구원은 지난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 국내 증시가 조정기를 겪은 만큼 이번 상승은 저평가 구간에서 벗어나는 정상화 흐름이라며 국내 정치 불확실성 해소와 중국발 가격 압박 완화가 투자 심리 개선에 힘을 보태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최근 코스피가 미국의 매그니피센트 세븐, 즉 엠세븐 지수와 동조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미국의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에서 한국 증시가 소외됐지만 올해 사월 이후부터는 에이아이 투자 확대의 낙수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박 연구원은 이천 년대 초 인터넷, 이천십 년대 스마트폰 대중화 시기와 비슷하게 에이아이 확산이 국내 반도체 업황을 끌어올리고 있다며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의 이른바 삼저 효과와 에이아이 사이클이 맞물리며 국내 증시 추가 상승 동력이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